안녕하세요. 우리나라의 전통주와 양조장들을 소개하는 iOS 어플리케이션 우리술입니다. 앱의 주요 기능들에 대해 소개하고 어떻게 개발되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몇 가지 우리나라의 전통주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 이런 다양한 전통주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다양한 전통주가 있다는 사실에 대해 알 기회가 적었다고 답변했습니다. 저희는 접근성이 좋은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우리나라의 전통주를 알리고자 이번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앱의 주요 기능을 빠르게 훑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프로젝트를 어떻게 만들었는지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술 프로젝트는 4개의 탭을 기준으로 모듈화를 진행했습니다. 프로젝트 관리 도구인 Tuist를 활용해 각각의 프로젝트 모듈을 Swift 파일로 관리했으며 다음과 같이 홈, 주류, 양조장, watch 총 4개의 탭이 별도의 static 라이브러리로 제작되었습니다. 각 모듈 내부적으로는 clean architecture 패턴을 적용하여 의존성 분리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네트워크, 코어, 디자인 계층을 분리하였습니다. 각 탭을 모듈화하면서 해당 탭의 화면만을 확인할 수 있는 데모 앱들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필요한 파트만 구동하며 작업할 수 있었고, 이때 불필요한 파일을 build하지 않으므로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했습니다.
다음은 각각의 모듈에 적용된 Clean Architecture 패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Clean Architecture 패턴은 코드를 크게 세 종류의 layer로 나눕니다. 먼저 presentation layer는 화면에 띄워질 요소들을 담당하며 view controller와 view model 등이 속합니다. 다음으로 데이터 layer는 네트워크 로직이 포함된 repository와 받아온 데이터를 변환할 DTO 객체를 포함합니다. 마지막으로 도메인 layer에서는 앱에 활용될 데이터를 담는 객체인 entity와 presentation layer에서 데이터 layer의 의존성을 가지지 않게 하기 위해 repository 인터페이스를 두어 관리합니다. 이때 화면 전환을 위한 coordinator를 활용하기 위해 coordinator 인터페이스도 도메인에 포함시켰습니다. 프레젠테이션과 데이터 layer는 도메인 layer의 의존성을 지니며 도메인 layer는 다른 layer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의존성 분리는 각각의 layer를 타겟으로 분리한 뒤 타겟 간 의존성을 Tuist를 통해 관리하여 잘못된 의존관계가 생성되는 것을 막았습니다. 지금까지 앱의 전체적인 구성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각 화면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는지에 대해 조금 더 깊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만들며 가장 많이 사용된 요소는 단연 collection view입니다. 이번 장에서는 이 collection view의 레이아웃을 만드는 새로운 패러다임 compositional layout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Compositional layout은 기존의 flow layout을 대신하여 나온 collection view의 레이아웃이며 크게 섹션, 그룹, 아이템 세 가지로 분류됩니다. 하나의 섹션은 동일한 그룹이 여러 번 반복되는 형태로 구성됩니다. 반면 그룹은 여러 개의 그룹이 모여 하나의 그룹을 이룰 수도 있으며 여러 형태의 아이템을 가지고 하나의 그룹을 형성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기존 flow layout에서는 프레임 값을 통해 크기를 계산했었지만 compositional layout에서는 상대적인 비율을 통해 크기를 조절할 수도 있으며 내부의 요소들에 의해 높이가 다이나믹하게 결정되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높이 값의 추정치를 미리 주어 대략적인 높이를 미리 알고 있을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view와 ViewModel을 binding하기 위해 사용된 MVVM 패턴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MVVM 패턴에서는 view가 ViewModel에게 사용자의 입력값인 input을 전달하면 ViewModel은 input을 통해 새로운 데이터를 가공하거나 전달받아 아웃풋을 만들고 이를 view에게 전달합니다.
이때 사용자의 동작이나 비즈니스 로직에 의해 모델이 변경되어야 한다면 view model은 이를 업데이트하며 모델은 변경사항에 대해 다시 알려주는 형식으로 동작합니다. 기존의 MVC 패턴에서는 비즈니스 로직을 view controller가 모두 가지고 있었기에 view controller의 부담이 지나치게 커진다는 문제가 있었지만 MVVM 패턴에서는 view controller는 view에 대한 코드만 들고 있기에 부담이 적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양조장 화면입니다. 양조장 화면은 중앙에 tab bar가 존재하며 각각의 탭을 누를 때마다 하단의 container view가 변경됩니다. 단순히 container view의 isHidden 속성을 변경하며 관리하기에는 3개의 tab bar 내의 view가 모두 하나의 view controller에 들어가야 했기에 유지보수의 용이성을 위해 분리가 필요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전체적인 양조장 화면은 구역의 구분 없이 스크롤이 가능해야 했기에 쉽지 않은 도전 과제였습니다. 저희는 RxSwift를 활용해 container view의 사이즈를 동적으로 계산하였고 그 값이 변경될 때마다 전체적인 scroll view의 사이즈를 조절하여 다음과 같은 양조장 화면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으로 우리술 프로젝트 소개가 모두 끝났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의 행보도 기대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홍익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천수현, 김재환이었습니다.